안녕하세요 중앙인 여러분, 이천이십 년 첫 크아우 뉴스입니다. 이번 주 전해드릴 소식은 온라인 강의 실효성 문제와 대학원 유학생 등록금 인상 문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여러분, 온라인 강의는 잘 듣고 계신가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구 확산으로 지난달 이십오일 교무위원 회의는 개강 이 주차까지 사천백칠십일 개의 강좌를 모두 온라인 강의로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교수는 다양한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학본부는 원활한 온라인 강의 시행을 위해 교 강사진에게 강의 제작을 지원하고 시스템도 업그레이드 했는데요. 온라인 수강에 어려움이 있는 청각, 시각 장애 학생을 위한 지원도 있습니다. 장애학습 지원센터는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할 뿐 아니라 서비스 지원이 어려울 때 학습 도우미를 선발해 수업을 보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애초에 장애인권위원회가 요구한 온라인 콘텐츠 화면 해설과 자막 탑재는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교수학습개발센터에 의하면 현재 관련 인프라가 미비하고 자막 운영 경험이 없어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수업의 질 하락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적용 원격 수업 기준에서 온라인 강의 시간 기준을 삭제했는데요. 자율적인 수업 시간 조정은 자칫 수업의 질 저하 가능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학사팀은 교 강사진에게 일 학점당 이십오 분 이상의 원격 강의 콘텐츠 제작을 요청했는데요. 그렇다 해도 교육부 지침으로 인해 교 강사진이 수업 시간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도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타 학교의 경우 부족한 수업질을 향상하기 위해 종강을 연기하게 한 사례도 있는데요. 군입대 인턴 등 종강 이후에 계획된 학생들의 일정을 고려했을 때 대학본부의 종강 연기 결정은 신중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이천이십 등록금 심의위원회에서 대학원생과 외국인 유학생 수업료가 인상됐습니다. 예산팀 관계자는 연구 경쟁력 강화를 위한 선택이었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안소정 전 대학원 총학생회장은 수업료 인상으로 대학원생들이 많은 부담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정원의 외국인 유학생은 오 퍼센트 인상된 수업료를 납부해야 하는데요. 정원의 외국인의 경우 올해를 포함해 사 년 연속 인상될 뿐 아니라 수업료는 지난해에 비해 더 높은 인상률을 보였습니다. 대학본부 측은 정원의 외국인에게 들어가는 교육 원가 규모가 내국인보다 크다며 여러 측면에서 등록금 인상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캠 총학생회는 대학본부의 입장은 이해하지만 인상에 대한 구체적 근거와 집행의 효용성 확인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유학생의 경우 의견을 대변할 대표 기구가 없고 번역 프로그램 부재로 회의록 열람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유학생 역시 등록금을 납부해 수업을 듣는 학생입니다. 등록금 논의에 있어 유학생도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창구가 보장돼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개강이 미뤄지면서 많은 혼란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중대신문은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